문재인 대통령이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의 전화통화에서 조만간 대북 특사를 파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양국 정상은 향후 진행될 남북 대화의 진전에 대해서도 긴밀한 협의를 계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김종균 기자입니다.
문 대통령은 어젯밤 10시부터 30분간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전화통화를 했습니다. 지난달 2일 이후 27일 만입니다. 문 대통령은 먼저 평창 동계올림픽 기간 김여정 특사와 김영철 통일전선부장 등 북한 고위급 대표단의 방남 결과를 설명했습니다. 그러면서 문 대통령은 북한 김여정 특사의 답방 형식으로 대북 특사를 조만간 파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 북한의 의중을 파악하기 위한 특사 파견이란 설명도 덧붙였습니다. 대북 특사 파견은 북한이 비핵화를 전제로 한 북미 대화에 응할 용의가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한 것입니다. 또한 향후 북미 대화 성사와 남북 정상회담 추진에 중요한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대북 특사로는 서훈 국정원장과 조명균 통일장관 등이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. 두 정상은 이번 통화에서 남북 대화의 모멘텀을 유지하면서 한반도 비핵화로 이어가기 위한 노력을 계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또 향후 진행될 남북 대화의 진전에 대해서도 긴밀한 협의를 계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. YTN 김종길입니다.